예, 진짜 이번에 복두도 서버하면서 다른 분들한테 너무 미안해가지고 괜찮다고 해주시고 그래가지고.
와, 그랬어요! 우리 나나 그랬어요! 어떡해!
나 얘 못생겼어.
<laughs>
아, 얘 못생겼어.
아이, 나나 괜찮아. 너 귀엽고 이뻐. 어? 울어도 되겠다, 야.
피닉스 박님한테도 사과하고 싶었는데 옆에 사람이 있어가지고 말 못했어.
그랬어요! 아이고, 어떡해, 그랬어요?
야외에서 근데 막 반대편에 있으니까 박수도 소리가 나는 거라고 해가지고.
어? 아, 진짜 좋겠다. 쌍칠파에 있는 사람들이 지금 이거 다 본 거 아니야? 실시간으로? 부러운데?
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3주 저도 같은 총무이었고 신이 많이 곱다루님 덕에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가 걱정이네요.
눈물이 너무 많이 나. 아, 나 미칠 것 같아, 진짜. 아, 왜 이렇게.
고생 많으셨고 감사했습니다.
아, 나 진짜 미치겠네.
눈물이 나와요! 어떡해! 어? 눈물이 많이 나와요?
진짜 3주.
어떡해? 어?